자, 가야산, 가야산 상왕봉과 칠왕봉 정상을 찍고 칠불봉 정상을 찍고 지금 백운동 방면으로 하산하는데, 이 오십 년 만에 개방했다는, 이 개방한 지 한 사, 오 년 됐는 것 같습니다. 이 유명한 만물상입니다. 가야산의 또 하나의 명소 가야산 만물상을 내려가는 코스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이 지금 보이는 데가 상아덤인데요. 가야산은 어 옛날 대가야 시대에 시조설화가 그 남아 있는데 그 조선 팔경의 하나로 높은 산이죠. 그래서 이 상아덤, 이 지금 상아덤은 어 전설의 달에 사는 미인의 이름 상아와 바위를 지칭하는 덤이 합쳐진 단어, 단어랍니다. 그래서 상아덤, 이런 만물상의 유명한 대표적인 돌바위 군락입니다. 상아덤이고, 현재 보이는 이쪽 라인이 유명한 만물상입니다. 이 만물상을 넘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물상 상아덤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가야산 상왕봉과 칠불봉 정상이 있고, 지금 만물상으로 들어와서 만물상 넘어가는 초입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.